블랙핑크 제니의 영향일까요? 요즘 여성분들이 이 직각 어깨를 선호하시는 경향이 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 이 어깨 필러도 좀 유행이라고 하던데 어떤 시술일까요?
이 어깨 필러는 어깨 라인이 좀 예쁘게 드러나도록 특히 이제 오프숄더나 드레스를 입을 일이 있으시거나 웨딩 촬영을 앞두고 있는 여성분들이 많이 하는 시술이 어깨 필러 시술이라고 할 수 있고요. 어깨 필러는 이 어깨뼈 위쪽 튀어나온 부위에 볼륨감이 있는 필러를 주입해서 어깨가 이렇게 축 처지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올라가고 이 쇄골에서 어깨 라인이 자연스럽게 매끄럽게 이어지도록 디자인하는 데 초점을 맞춘 시술이라고 볼 수 있고요. 시술 시간은 이제 이십, 삼십 분 정도로 소요가 되고 국소 마취를 하고 하기 때문에 통증도 거의 없고요. 시술의 이제 기대 효과로는 어깨 라인이 좀 곧고 예뻐져서 전체적으로 이제 몸매가 더 날씬해 보인다는 장점도 있습니다. 하지만 어깨는 움직임이 많아서 필러가 이동하거나 퍼질 수 있기 때문에 시술 후 한 일주일 정도는 어깨 운동이나 마사지, 옆으로 자는 자세 등은 피하셔야 되고요. 사실 이 직각 어깨를 마-, 만들려면은 여기에 필러를 넣는 것도 중요하지만 승모근을 또 떨어뜨려 줘야 되기 때문에 승모근 보톡스가 꼭 반드시 선행이 돼야 됩니다. 조금 넓어 보이게 어깨를 만들면 옷 맵시가 살아난다고 합니다.